먹방 이 탄으로 돌아왔습니다. 하루 안에 해볼게요. 구다리, 쇽다리. 네, 얘는 마지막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이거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. 유튜브에 많이 뜨더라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찌조. 우와. 우와. 에이에스엠알. 먹을게요. 에이에스엠알. 아. 나 이빨 나가는 줄 알았어요, 저. 아. 아! 이거 먹을 때 꼭 조심하세요. 얘 약간 거품 맛. 사 점. 아. 이빨 조심해요. 이거는 언니랑 나눠 먹을 것. 체리 사과입니다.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먹어주세요. 죄송합니다. 백설공주. 아, 저 처음 본데. 잠시만요. 얘도? 얘도 찢어. 이렇게 생겼어요. 사과 모양. 안에가 블루베리 잼이에요. 아, 괜찮아요. 뭐 나쁘지는 않다. 오 점 드릴게요. 쏙다리. 큰데? 큰데 네 개 들어있어요.
질겨요. 질기고 달고 잘 늘어나요. 음. 오늘은 괜찮다? 안녕.